2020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역이 x는 실수 이렇게 마이너스 1, x1인 함수 이 fx에 대해서 x는 0에서의 3차 테일러 다항식을 구하고 또 복소평면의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2분의 1의 원을 이 곡선 C에 대해서 선적분 요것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3차 테일러 다항식을 구해야겠죠. 3차 테일러 다항식이란 3차까지만 그 테일러 다항식을 전개시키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여기 있죠, 여기. 요것의 3차 다항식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fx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바로 나눠줄게요. 1-x분의 1에다가 요거에다가 2x-1, 2의 x-1. 자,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각각 따로 하면 우리 여기 보면 1-r분의 a 등비수열 합의 공식이 있죠. 그걸 보면 아, 이것은 공비가 x고 초항이 1인 바로 그 것을 나열한 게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은 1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쭉쭉쭉 이렇게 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요것을 공비 r로 두고 하면 1-r분의 2 하면 1-x분의 1 나오니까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 e의 x라는 것은 어떻게 두나요? e의 x는 바로 전개를 하면 1 플러스 x 플러스 2팩분의 x제곱 플러스 3팩분의 x세제곱 이렇게 쭉쭉쭉 가죠. 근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해준 게 요거죠. 그러니까 요것만 안 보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 플러스 2팩분의 x제곱 플러스 3팩분의 x세제곱 플러스 쭉쭉쭉 이렇게 가겠죠. 자, 근데 3차 테일러 다항식이니까 우리는 3차까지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3차까지만 보면 우선 요 1을 여기에다 이제 곱해주겠어요. 자, 그러면 1만 곱해주면 요 값은 x 더하기 2팩분의 x제곱 플러스 3팩분의 x세제곱 플러스 쭉쭉쭉쭉 가는데 우리는 3차 테일러 다항식이니까 x4제곱부터는 볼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x를 여기로 곱할 때로 볼게요. 자, 그러면 곱하면 여기는 x제곱 플러스 2팩분의 x세제곱. 자, 그리고 x를 여기다 곱하면 x4제곱이 출현하기 때문에 우리는 3차 테일러 다항식이니까 고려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러면 x제곱은 얘한테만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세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항에 맞게 더해주면 여기는 x만 남고 여기는 x만 남고 이렇게 더해주면 2팩분의 x제곱은 2팩이 2니까 2분의 3x제곱 제곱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는 6분 x 세제곱, 2분 x 세제곱, 그 다음에 x 세제곱이니까 6으로 통일을 해주면 6분의 x세제곱 플러스 3x세제곱 플러스 6x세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6분의 10x세제곱 요거를 하면 3분의 5겠죠. 3분의 5x세제곱. 자, 요게 바로 이제 3차 테일러 다항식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얘네가 물어본 3차 테일러 다항식을 구했죠. 자, 이제 두 번째로 봅시다. 자, 복소평면에서 원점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2분의 1인 원을 했을 때 이 선적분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때는 우리는 이 유수 정리를 많이 이용하게 되죠. Z0라는 것은 우리가 F의 고립특이점이라고 하고 Z0를 제외한 곳에서 F가 만약에 해석적이라고 합시다. 자, 그때 이 적분값은 바로 2파이 i에다가 이 고립특이점에 대한 유수를 곱해주는 거라고 우리가 풀이를 할 수 있겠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자, 이게 어디서 고립특이점을 갖느나 볼 거예요. 자, 위에는 정함수이고 자, 밑에도 정함수긴 한데 분모는 0이 되면 안 된다는 조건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립특이점이 될 수 있는 후보는 바로 요 z4제곱이 0이 되는 것과 1-z가 0이 되는 거예요. 즉 z4제곱이 0이 되려면 z는 0 or 1-z가 0이 돼야 되니까 z는 1일 때가 고립특이점을 가질 후보가 되겠죠. 자, 근데 이 두 가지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범위가 주어져 있겠죠. 원점 중심으로 하고 원점 중심하고 반지름 길이가 2분의 1 원인 그게 C예요. 자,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였나요? 2분의 1인 원이에요. 2분의 1 맞죠? 네, 2분의 1인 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z는 0, 이 점은 지금 바로 이 안에 있을 거고 z는 1은 요 바깥에 위치하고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z는 1은 우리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z는 0일 때의 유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지금 integral c e의 z-1이 분자고 분모는 z4제곱 마이너스 1, z4제곱에 1 마이너스 z dz 이 값은 바로 어떤 걸 구하면 되냐? 2파이 i에다가 residue인데 어떤 residue냐? Z는 특이점인 0일 때에 바로 fz 요것을 구하면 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근데 문제를 가만 보니 지금 여기 있는 꼴이 어떤 것과 닮았지 않나요? 바로 이 문제에서 우리가 맨 처음에 풀었던 요거랑 똑같죠? 그냥 x에다가 z를 대입한 게 바로 이쪽 부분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즉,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Integral z는 2분의 1로 제가 두겠습니다. Z4제곱은 그대로 있고 분자가 바로 fz를 의미하는 거다. 왜냐하면 이쪽 부분이 이게 바로 fz니까 말이죠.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이것의 dz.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z는 0에서의 유수는 바로 z분의 1의 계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근데 우리 여기에다가 z4제곱을 곱해줘야 돼요. 근데 fz를 우리가 어떻게 구했냐면 지금 요렇게 구해놨습니다. 자, 여기다가 z4제곱을 곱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는 fx로 나타냈으니까 fz로 제가 바꿔주면 fz는 바로 z 플러스 2분의 3 z제곱 더하기 3분의 5 z세제곱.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z4제곱분의 1도 곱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다가 z4제곱분의 1을 곱해주겠습니다. z4제곱분의 1. 그러면 z4제곱분의 1을 곱하면 자, 요렇게 오겠죠. 가로치고 뭐 뒤에 지금은 테일러 3차 다항식을 하는 게 아니니까 뒤에 쭉쭉쭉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까지만 그냥 쓴 이유는 우리는 어차피 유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z분의 1의 계수만 집중하면 돼요. 근데 지금 z 여기 3승이 들어와야겠죠. 3승이. Z분의 1을 만들려면 z4제곱과 z세제곱을 곱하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유수가 바로 이쪽 이 3분의 5가 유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z분의 1의 계수니까 말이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구한 게 바로 지금 3분의 5라는 겁니다. 유수가. 이게 바로 3분의 5겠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바로 2파이 i에다가 곱하기 3분의 5를 하면 3분의 10파이 i가 되겠죠? 3분의 10파이 i가 우리가 구하는 유수의 값이 되겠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